여러분 안녕하십니까?
皆様こんにちは。
라쿠엔코리아(주) 주최 제1회 한일, 이란, 미혼남녀 만남의 날 이벤트에 참석하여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楽園コリア主催第1回韓日日韓未婚男女出会いのイベントにお越しいただきまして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특히 멀리 일본에서 참석해주신 16분의 일본 분들에게 라쿠엔코리아 관계자 일동을 대신하여 무한한 감사를 드리며 오늘 이 자리가 여러분들의 앞으로 인생에 있어서 좋은 자리로 기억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마지 않습니다.
特に遠く日本からいらしていただきました16名の日本の皆様方に厚く御礼申し上げます。また本日が皆様のこれからの人生にとって重要な第一歩となりますよう心よりお祈り申し上げます。
私は楽園コリアのチ・ハンジンと申します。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本日楽園コリア主催の <clears throat> 日韓両国のお見合いのイベントに参加しお越しいただきまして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2002年行われた日韓共同ワールドカップと最近の日本での韓流旋風により <clears throat> 韓国人との結婚を希望している日本人女性、男性が急激に増加しております。では楽しい時間をお過ごしてくださいませ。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밴쿠버가 도시 이름도 되고 또 바로 옆에 보면은
부탁드리겠습니다.
1分後に始めさせていただきます。
5분에 오신다고.
한국에는 나와가지고 해가지고 어디 日本語で
몇 번 가봤었어요.
온천.
まあ、いずれは帰ろうと。
멀리 간다고
法律的には日本のパスポート持ってて、
오시는데 힘 안 드셨는지 태풍도 많이 피해가 커가지고
山の名前が
기억하고 계신데요.
우리나라의 광화문이라는 데가
ぜひ日本から来たから、もう少し使わないでしょ。そこまで遠いし、ビールも。
남성분들 강한 눈빛으로 자신의 장미를 전하는 상대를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ちょっとあまり話してないので。
아, そうですか。
気分はいかがですか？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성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一番は大変です。いつも。 몇 번을 지목하시겠습니까? 아니요, 일단 호명해 주십시오. 아, 남성 1번 분이 여성 1번 분을 선택하셨습니다.
男性1番の方は1番女性の方を選択されました。
1번 여성분에게 나도 관심 있다 하시는 남자분 잠깐이라고 외치시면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私も一番女性の方に告白したいという方。
아, 出ました。 잠깐. 出ました。 엄청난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3名様が。
3名になりましたよ。 はいはい。
すごく緊張しててあまり何も考えられないんですけど。
너무 긴장을 하셔서 아무 말씀도 못 하시겠다고 합니다.
지금이 끝이 아니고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話はできなくて、
조금 전에는 말할 시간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もう一度会って、いろんな話がしたいです。
다시 한 번 더 만나 여러 가지 말씀을 나눠보고 싶습니다.
아까 만나서 얘기는 못했지만
さっき会った時に長いこと話できませんでしたけど、
마음은 말로 하지 않으면 전해지지 않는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말을 해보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一番女性の方どうしましょう。
ではお選びください。
どれさんね、いや、選ばなくてもいいですよ、もちろん。 <laughs>
좀 고맙게 생각합니다. 죄송합니다.
すいません、お答えいたしました。
ごめんなさい、もう一度考えさせてくださいということです。
죄송합니다. 사장님, 계단에서 돌아가 주십시오. 여러분들 좋은 결과 나오지 않았습니다. 어떡하죠?
皆様、いい結果が出ませんでしたけれども、気を落とさないでまた頑張ってください。
예.
男性は3回までチャンスがございます。
없군요.
あ、いらっしゃらないようですね。
자, 그럼 1대1로 장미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出てくださると本当にありがたく思います。 자, 내밀어주시죠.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쉽게도 이번에도 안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無理だと。
とても素敵な方で愛してます。 네, 전달해 주시죠. 아이, 받으셨어요. 죄송합니다. 맞다, 죄송합니다.
愛したいです。
사랑하고 싶습니다.
ですということなので、後日楽園コリアの方でまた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勇気を出してご記入ください。
엄청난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저희는 어디까지 따라갑니까?
옛날에 그 사귀었던 여자랑 많이 비슷해서.
昔
がなくて、いろんな方とお話できなかったのが残念で。
처음 뵈서 반갑습니다. 저를 받아주십시오.
受け取ってください。
저의 꽃을 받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私のバラを受け取ってください。
すごくいい方だって分かってるんですけど、やっぱりちょっと私にとっては言葉の壁があったので、ちょっとごめんなさい。すみません。
느낌으로 정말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죄송합니다.
네, 정말 죄송합니다. 저기 아까 말씀 一緒にお話をしていい方だと思って。
죄송합니다. 남성분들 왜 그러시나요? 그러면 맨 마지막이시죠.
さっきはあまり話せなかったので、一度会ってもう一度突っ込んだ話をしてみたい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今日はカメラが多かったためにとても。
오늘의 아쉬움을 뒤로하고 네, 다음 2회째의 라쿠엔코리아 한일 이란 미혼남녀 이벤트를 기약하면서 3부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今回は残念ながら一組もカップルができませんでしたけれども、次回にはもっと良くして皆様の前にお作りしてお出ししたいと思います。
자, 그럼 지한진 대표님으로부터 폐회사가 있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설렘과 기대 속에 진행되었던 제1회 한일 국제결혼 이벤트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참석해 주신 회원 여러분의 앞날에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바라며 이상으로 라쿠엔코리아 주최 제1회 국제결혼 만남 이벤트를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